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마지막 짬뽕 스와힐리어 강의입니다. 아쉽죠? <laughs> 하지만 오늘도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죠. 네, 오늘 제목은 달라달라를 타요 라는 제목이에요. 어? 달라달라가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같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면서 달라달라가 뭔지 그리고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가끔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케냐에, 탄자니아에 혹은 아프리카에 차가 있어? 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차 무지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수도인 탄자니아의 수도인 다레살람 같은 경우에는요. 출퇴근 시간이 몇 시간씩 걸릴 정도로 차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셔서도 출퇴근 시간에 이동하실 일이 있다면 참고하시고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대중교통 수단을 얘기하는 단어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차는 일단 gari라고 합니다. Gari. 다음은 기차예요. 기차는 영어를 그대로 차용해서 써요. 그래서 treni라고 합니다. Treni. 그리고 비행기, 하늘을 나는 비행기는 ndegera고 합니다. Ndege. 그리고 버스는 basi라는 영어를 그대로 차용한 단어를 쓰는데요. 사실 시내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버스는 basi라고 하기보다는요. 탄자니아에서는 daladala라고 하고요. 우리 제목이었죠. Daladala라고 하고요. 케냐에서는 matatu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로 치면 그 14인승 버스라고 하나요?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버스를 얘기하는데요. 이런 버스가 조금 더 시내 버스로서 더 자주 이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aladala, matatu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다음은 택시가 있겠죠. 택시도 영어 그대로예요. 우리나라도 그렇죠. 택시 그대로 쓰고요. 택시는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미터기가 없고요. 타시기 전에 먼저 흥정을 해서 타야 합니다. 그래서 같은 거리라도 A기사와 B기사 누가 운전에 따라서 요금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미리 잘 흥정하시는 점 알고 계시고요. 예를 들어서 뭐 흥정하는 거는 4강에서 우리 배웠었죠. 한번 했으니까 시간상 그건 생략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셨으면 좋겠는 게 만약에 현지에서 오랫동안 체류하시면서 택시로만 이동하실 일이 많으신 분이시라면 택시기사가 좋은 분을 만났어요. 저 사람 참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전화번호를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휴대전화번호를 물어보시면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타시기 전에 먼저 그 기사분에게 전화를 하셔서 하면 아마 원하시는 곳까지 와서 아마 택시를 태워주실 거예요. 우리나라의 일종의 콜택시 개념인데 이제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뭐 제가 알기로는 그렇다고 해서 전화를 해서 오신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콜비 같은 건 없어요. 그런 건 없고요. 그냥 똑같이 아마 택시 요금을 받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거 뭐 어느 지역에 가나요? 혹은 나는 그 지역에 가고 싶어요 라는 표현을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 내가 그 지역에 A라는 지역에 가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Ninataka kwenda A 라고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나이로비다. Ninataka kwenda 나이로비 라고 하시면 되고요. 사과에서 배웠던 taka, 원하다가 나왔고요. 가다라는 뜻을 가진 enda가 나왔죠. 그래서 ninataka kwenda 나이로비를 쓰고요. 다음은 이 수단이, 이 대중교통 수단이 A까지 가나요? 라고 묻고 싶을 수도 있죠. 그러면은 hii inakwenda A 라고 하시면 돼요. 나이로비면 hii inakwenda 나이로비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앞에 hi는 우리가 앞서 배웠던 이것이라는 지시대명사를 계속 반복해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한번 inakwenda에서 kwenda, enda, 가다라는 동사가 또 나왔죠. 그래서 이게 나이로비에 가나요? 라고 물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티켓을 사신다든지 아니면 운전수에게 물어보셨다든지 해서 그 사람이 간다고 해요. 간다고 하면 뭐 택시는 안 그렇겠지만 버스 같은 경우에 자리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물론 자리가 없어서 입석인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만 묻는다면 일단 빈자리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ina nafasi 라고 하거나 ina wazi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Ina nafasi 혹은 ina wazi 라고 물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운임을 물어봐야겠죠. 자리 있는 것도 확인을 했고 거기까지 가는데 얼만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자, 우리 그 이전에 이거 얼마예요? 라는 표현 어떻게 배웠어요? Ni bei gani? 라고 물어봤죠. 자, 이거를 응용해 볼게요. 운임은 이라는 명사는 nauli예요. Nauli. 그래서 nauli ni bei gani. Ni bei gani라는 표현에 앞에 nauli만 붙인 거예요. 그래서 nauli ni bei gani 라고 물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운임도 물어봤고 이제 거기까지 뭐 얼마나 걸리나요? 머나요? 가까운가요? 이런 거 물어보고 싶을 수 있죠. 자, 그럼 한번 물어볼게요. 자, 거기까지 얼마나 걸리죠? 자, Inachukua muda gani? 다시요. Inachukua muda gani? 라고 해요. Muda 하면은 뭐 시간, 기간이고요. Gani 어떤 기간이 chukua 걸리나요? 라는 표현이고요. 간단하게 뭔가요? Ni mbali. 다시요. Ni mbali 라고 하고요. 가깝나요? Ni karibu 혹은 ni karibu 하는데요. 이때 karibu는 여러분 첫 시간에 배웠던 환영합니다. 뭐예요? Karibu 였죠. Karibu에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환영합니다고, 두 번째는 형용사로 가까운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두 번째 의미로 쓰였겠죠. 그래서 ni karibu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여기서 sana라는 부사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ni mbali sana 혹은 ni karibu sana 라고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거리를 묻는 경우들이 있는데, 스와힐리 사람들이 아마 조금 얼렁뚱땅 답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뭐 물었는데 실은 뭐 1시간 반이 걸린다는데 1시간이 걸린다고 한다든지 이런 식이 있을 텐데, 만약에 뭐 미팅이나 약속 때문에 보다 정확한 시간이나 거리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좀 여러 명한테 물어보시는 게 어떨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보다 조금 정확한 대답을 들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택시 같은 거 말고요. 달라달라 혹은 버스 같은 거를 탈 때, 특히 달라달라나 마타투를 탈 때요. 사람들이 줄을 서기보다는 이렇게 확 몰려들고 확 빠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기차도 그럴 수 있고요. 그럴 때 소매치기가 많이 일어나곤 해요. 그래서 꼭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다니시다가 이런 경우는 없으면 좋겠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소매치기를 당하셨다든지 이런 어려움에 처하셨어요. 그럼 사람들에게 외쳐야겠죠. 도와주세요 라고요. 이런 거는 nisaidie 라고 하시면 돼요.
Nisaidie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둑이라면 Mwizi, 우리식으로 하면 그냥 도둑이란 단어인데 도둑이야 라고 하고 외치시는 경우예요. 그래서 mwizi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중교통에 대한 표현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다시요. 나는 뭐 다레살람에 가고 싶어요. Ninataka kwenda 다레살람 이라고 표현하실 수 있고요. 혹은 Inakwenda 다레살람 이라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다레살람까지 가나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자리 있나요? Ina wazi 혹은 ina nafasi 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운임이 얼만가요? Nauli ni bei gani? 다시요. Nauli ni bei gani? 라고 할 수 있고요. 얼마나 걸려요? Inachukua muda gani? 가깝나요? Ni karibu. 뭔가요? Ni mbali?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어려움에 처하셨으면 nisaidie 도와주세요. 그리고 뭐 도둑을 만나셨다면 mwizi 라고 크게 외치시는 방법까지 배워봤습니다. 네, 여러분 짬뽕 스와힐리어 강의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laughs> 너무 짧게 진행되는 강의여서 제가 세세한 내용들까지는 알려드리지 못했지만요. 그래도 현지에 가실 때 그리고 시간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모르고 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유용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현지를 좀 더 즐기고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스와힐리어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sante!